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홈나이트가 아닌 제가 새롭게 준비한 생각 정리의 시간으로 돌아왔어요. 생각 정리 하루에 몇 번 하십니까? 전 한 번도 안 해요. <laughs> 생각은 많이 하는데 정리가 안 되더라고. 오늘은 그래서 제가 생각 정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위기 한번 잡아봤어요. 어때요, 분위기? 음, 분위기 좀 잡히죠? 여러분 하루에 많은 생각들을 하죠. 저도 그렇고요. 생각은 무중무진, 무중무진, <laughs> 무궁무진, 무궁무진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신기한 건 생각 정리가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한번 같이 정리하는 뜻에서 이렇게 이런 시간 마련했고, 오늘의 주제는 자아성찰입니다. 자아성찰의 정의를 찾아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식이나 관념, 그리고 반성하고 살핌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 이 글을 보면서 너무나 많이 공감했고, 제가 살아오면서 겪었던 것들을 얘기하는 것 같아서 잘 살아왔구나 라고 생각해봤어요. 뭐 누구나 다 실수하거나 잘못한 부분들 있죠. 음, 늘 반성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의식, 관념, 반성, 살핌 이 네 가지를 보면 제가 삼십 대 초반에부터 지금까지 겪어왔던 걸 얘기를 하면 삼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후반까지 제가 정색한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제가 삼십 대 때 친한 동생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동생들이 무슨 얘기를 하다가 제가 화가 나거나 기분이 안 좋으면은 얼굴에서 이게 표시가 났나 봐요. 그래서 언니는 왜 정색하세요? 라고 나한테 얘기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어? 천성이다. 원래 그렇다. <laughs> 라고 하면서 <laughs> 일관했어요. 천성, 타고난 성품이란 뜻이잖아요. 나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면서 계속 그렇게 일관했는데, 그 동생들 자꾸 정색한다 정색한다 하니까 짜증도 나면서도 아, 이거 진짜 문제인가? 라는 생각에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꿔보자. 그래, 변화시켜보자. 라는 생각을 하면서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노력해? 화가 나도 화가 안 나는 것처럼.
이게 올라오잖아요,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그런데 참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부작용. 예를 들어서 원래 같았으면 화냈을 상황인데 화를 안 내니까 참았잖아요. 그냥 배려했잖아요. 나중에 더 크게 폭발하는 거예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다중이? <laughs> 네. 뭐 조울증, 이중인격 다 왔어요. 다. 그런 과정들을 막 겪으면서 삼십 대 중반이 되고 삼십 대 후반이 됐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제가 또 디제이 했을 때 친했던 동생이 또 있습니다. 아주 이쁜 동생. 그 동생이 저한테 그랬어요. 언니, 왜 이렇게 많이 변했어요? 예전 같으면 같이 욕도 해주고 막 화를 내야 되는데 그럴 수 있지. 왜 그랬을까? 어, 너는 또 괜찮니? 하면서 너무 이해하는 거야. 애가 배려해, 배려해, 배려해. 그러다 보니까 알았어요. 아, 내가 변했구나. 바꿀 수는 없지만 변화는 시킬 수 있어요. 내 의지대로, 내 의식대로. 근데 우리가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자기의 안 좋은 성격이나 안 좋은 행동들을 하고 사는 것 같아요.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상관없어요. 그리고 내가 불편하지 않으면. 그런데 남한테 피해가 가고 남한테 상처를 주고 내 건강에도 안 좋죠. 스트레스 막 받고 막 계속 화내고 욱하고 정색하고 항상 예민해 있고. 근데 잘 변화시킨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요즘에는 제가 가끔씩 해탈을 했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어떤 일이 생겼을 때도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욱하는 친구가 있어요. 옛날 같았으면 같이 화냈겠죠. 왜 욱해? 아니 왜 여기서 화를 내? 라고 했을 텐데 얘기를 해줬죠. 그 욱하는 게 상대방한테는 너무 상처가 되고 너무 좋지 않다. 그리고 본인한테도 좋지 않다. 혈압이 정말 올라간다. <laughs> 이런 얘기들을 해주면서 그 친구의 성격이 변화된 경우도 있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뭘 느끼냐면 좋은 거는 공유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늘 항상 생각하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맛있는 커피, 뭐 맛있는 집, 예쁜 옷, 저는 다 공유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 있죠. 꽁꽁꽁 나만 알 거야. 저는 그런 성격은 아니라 좀 이렇게 알려주고 싶고 다 같이 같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그런 마인드다 보니까 이런 시간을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내가 안 좋은 습관이나 안 좋은 행동, 뭐 안 좋은 성격 있다면 내가 의식해보세요. 내가 그걸 의식하는 순간 변화는 시작입니다. 헉, 이상한 소리가 났어. 뭔 소리지? 내가 의식하는 순간 여러분의 성격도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나를알아보자. 나라는 사람 얼만큼 알고 계세요? 나가 누구야? 나, 본인, 나 자신. 나 자신을 모르면요, 상대에 대해서는 더 몰라요. 아니, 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상대한테 뭐라 뭐라 지적할 수 있어요. 이십 대부터인 것 같아요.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십 년 가까이 디제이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적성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우리 십 대, 이십 대 분들 제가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제 척추 운동에 관한 또 강-, 강사, 척추 운동에 대해서 공부도 했었고, 제가 또 강사 생활도 했었어요. 그건 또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말씀드릴 거고, 척추 운동 강사를 할 때 이십 대, 갓 이십 대가 된 대학생 이 친구가 운동을 배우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밥을 같이 먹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학교생활 재밌어요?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학교생활 어때요? 그냥 뭐 그렇다고. 그럼 이제 어디에 취직할 거예요? 뭘 하고 싶어요? 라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 친구의 대답이 뭐였냐면 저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좀 놀랬어요. 그때 제, 저도 그때가 언제였지? 저도 한 삼십 대였으니까.
모르겠다는 거예요. I don't know. No. I don't know. 모르겠대요. 자기의 앞날에 대해서. 그게 더 웃긴 건요, 그 친구뿐만이 아니었어요. 학자금 대출 받죠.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요. 그걸 갚아야 되잖아요. 근데 갚으려면 뭘 해야 돼요? 돈이 있어야 돼요. 집에서 해줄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이 알바를 하고 일을 해야 되는데 공부할 시간이 어딨어요? 근데요, 정말 충격적이었던 게 낮부터 술을 마신대요. 그게 무슨 뜻이겠어요? 다 힘들다는 거예요, 마음적으로. 그러니까 이 사회가 얼마만큼 생각해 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깊게 들어가잖아요. 정말 바꿔야 될 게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많아요. 늘. 무엇을 해라? 근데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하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출산을 많이 해라. 출산을 했을 때 뭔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복지가. 그럼 낳지 말라고 해도 낳지 않겠어요? 인구가 줄어든다고 뉴스에서 나오고 하잖아요. 그냥 불보듯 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분명히 원인, 결과가 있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건데. 저는 그 대학생 친구의 얘기를 듣고 아, 지금 막 순간 울컥하네. 진짜 속상했어요. 정말로. 왜냐하면 그 친구 한 명의 인생일지도 모르겠지만 나아가서는 그런 친구들, 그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 사회에 나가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갈까요? 저 예전에 꿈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유튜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이루어진 것 있지만 일 인 회사를 만들고 싶었어요. 뭐 제가 전문적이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진짜 진심으로 이렇게 아파하는 십 대, 이십 대, 요즘에는요 정신적으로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공유하면서 얘기하면서 그 마음을 풀어주다 보면 좀 나아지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요? 저 하나가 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파급력을 주겠어요. 하지만 저는 많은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정말 건강한 정신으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는 정말 그런 생각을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작년에 크게 한번, 응? 진짜 큰 돈을 벌어본다라는 그런 허무맹랑한 생각을 하면서 땀을 흘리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트워크 사업에 손을 대는 순간 제가 크게 해먹었거든요. 진짜로. 제 인생에 그런 일은 없었어요. 이건 누구 탓도 아니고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큰 경험했다. 그래, 안 다치고 그냥 그 정도로 끝낸 것만으로 다행이다 라고 생각해요. 혹시라도 여러분 중에서도 큰 일을 당했다. 그게 어떤 거든 그냥 버려버리세요. 그거 계속 갖고 있잖아요. 내 삶이, 내 명이 줄어요. 제가 그걸 알았기 때문에 후회했었죠. 근데 후회보다는 빨리 일어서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유튜버도 하면서 음, 웃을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고. 누가 그랬어요. 되게 작년에 그런 일을 겪고 나서 어? 막 웃고 즐거워한다라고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 그 연예인들의 그 마음을 조금은 알았던 게, 아, 내 마음이 썩어 문드러져도 <laughs> 내 마음이 지금 상처가 깊어도 그냥 웃으면 그게 다 보이는구나. 그렇게 보이는구나. 근데 이제는 그냥 그 생각 안 해요. 사실. 왜? 난 살아갈 거니까. 살아갈 분들 지금 힘들잖아요. 힘드신 분들 살아갈 생각이 더 많다면 좋은 생각, 나아갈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그럼 분명 길이 보이고 열려요.
우리 십 대, 이십 대 분들 정말 많이 걱정되고 해요. 왜냐하면 저도 십 대, 이십 대를 겪어본 사람으로서 요즘에 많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네, 디테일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그 이십 대 친구를 만났던 그때 밥 먹으면서 들었던 그때 그 충격이 솔직히 가시질 않았고, 잘 사는 친구 당연히 있죠. 자기 자신을 잘 살피면서. 이건 솔직히 십 대, 이십 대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지금 살고 있는 그 나이대 모든 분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거든요. 그런 노래 있잖아요, 요즘에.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겁니다. 저는 거기 덧붙여서 우린 아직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우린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그 차이가 뭐겠어요? 생각 차이. 내 마음 차이예요. 마음 차이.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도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자아성찰이었죠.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식, 관념을 반성하고 살피다 보면 내 삶은 어떻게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건강한 정신 너무 중요하고요. 그게 밑바탕이 돼야 돼요. 그러면 내 삶은 행복해질 수밖에 없답니다. 저는 전문적이지도 않고요. 그냥 사십 대예요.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근데 혼자보다는 다 같이 그렇게 살고 싶어서 이런 영상들을 하나하나씩 만들어 갈 거예요. 조금은 부족할 수 있고 뭐 전문적이 아니, 전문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난 그것보다 마음이 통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됐으면 좋겠고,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분위기 한번 잡아보고요. 그러다 보면 <laughs> 나의 삶도 좀 정리가 되고 좀 즐거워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